수행비서라는 직무의 핵심부터 유사 직종과의 차이점까지 표 없이 읽기 편하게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일. 수행비서가 하는 일. 수행비서는 브이아이피의 그림자이자 움직이는 전략실입니다. 단순히 옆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상사가 오직 중요한 의사 결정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주변의 모든 변수를 통제합니다. 동선 설계, 목적지까지 가장 빠른 길은 물론 도착했을 때 상사가 내릴 문 위치와 엘리베이터 동선까지 미리 계산합니다. 완벽한 일정 보좌, 회의 자료를 미리 챙기고 만나는 상대방의 프로필이나 특이사항을 숙지하여 상사에게 브리핑합니다. 신변 보호와 보안, 상사의 안전을 책임지며 대화 내용이나 사생활이 외부로 새나가지 않도록 철저히 입을 무겁게 유지합니다. 이. 장점과 단점. 가장 큰 매력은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의 시각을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고 경영자나 정치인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는 것 자체가 엄청난 자산이 됩니다. 또한 일반적인 직장인이라면 만나기 힘든 정재계 인사들과 안면을 트며 고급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고 업무 특성상 높은 급여나 특별한 처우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점은 나의 시간이 상사에게 귀속된다는 점이 가장 큽니다. 퇴근 후나 주말에도 호출이 있으면 즉시 응해야 하므로 개인적인 약속을 잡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하며 상사의 컨디션이나 성향에 맞춰야 하는 감정적인 소모도 상당한 편입니다. 삼. 비전, 미래가치. 단순한 보좌 업무를 넘어 나중에는 비서실장으로 승진하거나 기업의 대외협력, 기획부서의 핵심 인재로 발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브이아이피의 의중을 누구보다 잘 파악하기 때문에 신뢰를 바탕으로 기업 운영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게 됩니다. 혹은 전문 의전 컨설팅이나 자산관리 전문가로 독립하기도 합니다. 사. 기사, 비서, 수행비서, 집사의 차이점. 기사, 드라이버. 주 업무는 운전과 차량 관리입니다. 브이아이피를 안전하고 편안하게 목적지까지 모시는 기술적인 역할에 집중하며 업무적인 의사결정 보좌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일반 비서, secretary. 사무실 내부에서 일하는 내근직입니다. 전화, 응대, 문서, 수성, 스케줄 정리 등 행정적인 업무를 주로 처리하며 밖으로 동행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수임소, aide, personal assistant. 행정과 외근을 결합한 형태입니다. 상사와 함께 이동하며 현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상황을 즉각 처리하는 현장형 참모입니다. 사. Butler. 업무 공간이 아닌 집가정 안에서의 생활을 총괄합니다. 집안의 살림, 식사 준비, 가사 도우미 관리 등 브이아이피의 사적인 편의를 관리하는 가사 관리인에 가깝습니다.